SF 영화가 현실이 됐습니다. 이제 귀에 꽂기만 하면 전 세계 모든 언어가 들립니다. 예전엔 해외에서 말 한마디 하려면 번역 앱 켜고 보여주고 너무 불편했죠? 하지만 이젠 아닙니다. 최신 스마트폰과 이어폰에 탑재된 실시간 통역 AI 덕분이죠. 내가 한국어로 말하면 상대방 귀엔 바로 현지 언어로, 반대로 상대방이 외국어로 말해도 내 귀엔 바로 한국어로 들립니다. 인터넷 없이도 delay도 거의 없이 정말 마법 같지 않나요? 언어의 장벽이 완전히 사라지는 순간입니다. 이제 전 세계 누구와도 막힘없이 친구가 될 수 있는 시대. 다음엔 쓰레기산을 먹어치우는 구세주, 플라스틱 먹는 벌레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미래를 먼저 만나보세요. 미스터리 크리에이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